네, 안녕하세요. 축구생각입니다. 이제 월요일 새벽에 있는 이 월드컵 16강전에 대해서 프로토 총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요. 제가 요새 이제 승무패도 없고 경기들이 좀 적었었던 부분이나 아니면 지금 목 상태가 환절기라 그런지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촬영을 쉬다가 오늘 또 내일 넘어가는 새벽에 경기 두 경기가 있길래 두 경기 뿐이지만 우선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우선 이 한국이 16강에 올라갔어요. 그래서 내일 이제 또 프로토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릴 것 같은데 오늘 경기들로 좀 예열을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프랑스 대 폴란드의 경기고요. 배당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쪽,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레반도프스키가 월드컵에서 첫 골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2위로 16강에 진출을 네, 레반도프스키가 이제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2위로 진출했었던 폴란드였었고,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좋았었던 부분들도 있었고 답답했었던 부분들, 그리고 부상자가 많았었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조 1위로 16강에 진출을 했죠. 저는 이 프랑스와 폴란드 전력을 놓고 봤었을 때도 사실 두 팀의 차이는 좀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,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서의 수비적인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은 팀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수비가 단단하진 않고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 팀이라서 프랑스가 부상자가 많더라도 확실히 많은 득점으로 대승을 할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프랑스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좀 프랑스가 소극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언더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을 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폴란드도 좀 득점이 <coughs> 가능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프랑스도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기적인 부분에서는 이 100%가 아니라는 점이 있겠고, 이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 공격적으로는 어쨌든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선수가 있다라는 점, 그리고 네덜란드와 미국전도 그랬었고 이 아르헨티나전에서도 그랬죠. 16강전이 지금 전체적으로 득점 자체가 좀 많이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약팀들도 득점을 만들어내는 부분들, 폴란드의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득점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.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폴란드가 득점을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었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프랑스의 좀 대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폴란드의 수비적인 부분이나 이 프랑스가 이 조별 예선에서의 보여줬었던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3대1 내지는 뭐 4대1 정도로 좀 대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프랑스의 2점 차 이상의 승리, 프랑스의 핸디캡 승, 프랑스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잉글랜드 대 세네갈의 경기죠. 이 두 팀이 보여주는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뭐 잉글랜드가 조별 예선에서의 좋았었던 부분들도 있었고 나빴었던 답답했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죠. 이 측면 사이드백들의 이 공격성이 좋죠. 그렇다 보니까 좀 높은 위치까지 포진을 해서 좀 이 측면에 대한 뒷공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잉글랜드가 좀 불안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네갈이 뭐 조별 예선이었긴 하지만 의외로 경기력이 저는 좀 괜찮았었던 팀 중에 하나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잉글랜드가 손쉽게 이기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한 이 토너먼트에서는 잉글랜드가 분명히 좀 수비적으로 공격적인 부분보다는 좀 소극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커요. 잉글랜드가 워낙에 이 월드컵에서의 결과들이 좋지 않았었던 부분들이 많았었던 팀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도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두 팀의 경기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저는 좀 이변에 가까운 경기가 16강에서는 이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승무패에서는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잉글랜드가 좀 소극적으로 펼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연장까지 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승부차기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라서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잉글랜드의 핸디캡 패배, 세네갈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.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1번은 프랑스의 오버, 2번은 잉글랜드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. 부주력 픽입니다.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, 단톡방 참여나 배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프랑스의 승, 두 번째는 잉글랜드 핸디캡 패를 가져가 봤고 3.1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. 저는 또 이제 다음 주에 있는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